안녕하세요. 중용부동산 수성점의 대표소장 신정옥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더파크 수성못이 드디어 공개되었는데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6층에서 27층으로 지어졌고 아파트 108세대, 오피스텔 15실, 총 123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타입별로는 84 ABC 타입, 펜트하우스 132제곱미터 ABC 타입 6세대로 구성되어졌고요. 제가 견본주택 한번 다녀왔는데 아름다운 호수뷰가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이런 예쁜 뷰를 내 집에서 누리고 싶다면 지금 전화 주셔서 MGM 신청하시고 청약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중용부동산 수성점으로 MGM 신청해 주시면 상품권 꼭 챙겨드립니다. 수성못 최고 뷰를 선점하고 싶으시다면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지금 전화주세요. 자, 그럼 더파크 수성못 분양 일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5월 12일에는 특별공급, 그리고 5월 13일에는 1순위, 5월 14일은 2순위 청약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5월 20일이고요. 5월 25일부터 5월 28일까지 서류 접수 기간입니다. 계약 기간은 6월 2일부터 6월 5일까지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더 자세한 리뷰는 곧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